평창 오대산 사고에 있던 조선왕조실록과 의궤가 기나긴 타향살이를 끝내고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일제강점기 일본으로 반출된 지 백십 년 만인데요. 백십 년 만의 귀향. 한민족의 얼을 지켜온 오대산의 이야기가 다시 시작됩니다. 조선왕조 오백 년의 역사가 연월일 순서에 따라 고스란히 담겨있는 실록. 왕실 행사나 국가의 중요한 사업이 끝난 뒤 모든 과정을 글과 그림으로 기록한 의궤. 세계에서도 가장 상세하고 포괄적인 역사 기록물로 인정받는 문화유산이자 우리나라 국보인데요.
오대산 사고에 보관되어 있던 실록과 의궤가 다시 이쪽 오대산 지역에 돌아오게 된 것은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조선왕조 실록은 조선 태조부터 철종까지 스물다섯 명의 왕, 사백칠십이 년간의 역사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동일한 체제로 이렇게 역사를 기록한 사례는 다른 나라에서 찾기 쉽지 않은데요. 실록의 경우에는 사회 다방면에 대해서 단순히 정치뿐만 아니라 각 사회 분야에 대해서 풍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오대산 사고본은 붉은색 교정의 흔적이 남아있는 현존하는 유일한 교정 쇄본 실록으로 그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동일한 체제로 역사를 기록한 사례는 세계적으로도 그 유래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의궤 역시 중요한 왕실의 행사를 글과 그림을 통해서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기록을 통해서 조선의 왕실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날에도 생생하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의궤라는 기록 방식은 다른 나라에서 찾아볼 수 없는 조선의 고유한 기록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궤 역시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찬란한 기록 문화유산인 조선왕조 실록과 의궤. 오대산 사고본이 본래 있던 자리인 평창에 돌아왔습니다. 문화재청은 오대산 인근의 조선왕조 실록 의궤 박물관을 열고 서울 고궁박물관에 보관 중이던 오대산 사고본 실록 칠십오 책과 의궤 여든두 책을 옮겼는데요. 서적은 빛과 습도, 온도에 매우 예민하기 때문에 쉽게 관람하기 어려웠지만 이제 평창에서는 언제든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관련 유물 천이백칠 점도 함께 전시돼 학술 연구와 조사 교육 활동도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과거 백여 년간 어, 나라의 힘이 약했던 시절 우리 문화유산을 지키지 못했고 그 소중한 문화유산이 외국으로 반출되고 떠돌게 된 그런 아픔을 겪었습니다. 오대산 사고본 실록과 의궤를 원래 자리에서 다시 볼 수 있게 됐는데요. 그만큼 그 가치와 중요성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적은 기록. 단일 왕조로는 세계 최대의 역사책인 조선왕조실록. 조선왕조실록부터 왕실, 국가 행사를 소상하게 기록한 의궤까지. 평창 오대산에서 이 기록 문화의 찬란한 역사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선조들의 투철한 기록 정신을 생생하게 마주해보는 것은 어떨까요?